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적게 일하고 신나게 놀면서 크게 성공하는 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나게 놀면서 일은 조금 하고 그리고 성공은 크게 하는 법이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얼마 전에 텔레비전을 보니까 무엇이든 물어보살 그런 프로그램이죠. 아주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서장훈 씨하고 이수근 씨가 나와서 인생 상담을 해주고 때로는 말이죠, 무슨 점을 쳐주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끌어가죠. 거기에 어떤 젊은이가 나와서 적게 일하고 신나게 놀면서 크게 성공하는 법이 없을까 하는 식의 상담을 하는 걸 봤습니다. 이 직장 생활이 재미없다고 투덜거리는데 서장훈 씨가 아주 일갈해야 되더라고요. 그게 어디 있느냐? 직장 생활이 재밌는 게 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주 속이 후련했습니다. 직장 생활이 재미있는 거 꿈 깨라는 얘기시죠. 사실은요, 직장 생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재미가 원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보낼까를 생각하다 보니까 직장에 들어가서 크게 실망해가지고 입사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서 사표를 내는 사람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 왜냐, 막상 들어가 보니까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보면요, 무슨 뭐 연애도 하고 무슨 재미있게 이게 놀면서 일하는 것 같은데 막상 티비에 나와 있는 그 상황과는 달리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보면은 상사로부터 깨지기도 하고 말이죠. 일은 산더미처럼 쌓이고 또 대외 교섭을 하느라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뭐 정말 갑질하는 상사를 만날 수도 있고 때로는 코드가 안 맞는 동료 때문에 속상하고 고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직장생활 재미없으니까 일 년도 안 돼가지고 그냥 때려치고 나옵니다. 그런 사람은 메뚜기족이라고 해가지고 계속 메뚜기처럼 여기 튀고 저기 튀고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인생 다 낭비하고 말죠. 그러니까 서장훈 씨가 뭐라 그러냐, 직장생활이 재미난 게 어디 있느냐 말이요. 재미없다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도 동네 농구를 할 때가 제일 재밌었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그냥 아무런 목표도 없이 돈벌이도 안 되는 그런 동네 농구를 할 때는 재미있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막상 프로 농구 선수가 돼가지고는 정말 고통스러웠고 재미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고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하더라고요. 저는 거기서 무릎을 탁 쳤습니다. 참 옳은 얘기다. 아, 직장 생활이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고생의 대가입니다. 세속적인 즐거움을 포기한 대가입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말이에요, 놀면서 즐겁게 적게 일하고 그리고 크게 성공한다? 꿈 깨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아버지로부터 귀가 아프게 들었던 것이 뭐냐? 고생을 낙으로 삼아라. 이 얘기를 귀가 아프게 들었습니다. 제가 직장생활 어려워하면은 또는 여러 가지로 여건에서 고생스러움을 탓하면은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고생을 낙으로 삼아라. 그렇습니다. 고생을 그냥 그거 자체를 즐기는 수밖에 방법이 없어요. 얼마 전에, 좀 오래됐죠?
텔레비전의 어느 상품 선전에 그런 게 있었죠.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즉 아버지가 말했다는 거죠. 인생을 즐기라고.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그 티비송을 패러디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는 망하셨지 인생을 즐기다. 아버지는 망하셨지 인생을 즐기다. 맞습니다. 인생을 즐기다가 망하는 겁니다. 따라서 신나게 놀면서 적게 일하고 크게 성공하는 법 없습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고생의 대가라는 것, 세속적인 즐거움을 포기한 대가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직장생활 자체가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러려니 하고 그 속에서 오히려 고생을 낙으로 삼으면서 성공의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많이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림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